안녕하세요, 퓨우입니다. 먼저 제 유튜브를 구독해주시는 여기 표기대기에는 현재 1997명인데요. 지금 정확하게 11,012분이네요. 11,012분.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현재 조회수가 무려 161만이에요. 정말 대단하죠. 제 유튜브가 이렇게 커질 줄 몰랐는데 사실 다른 BJ분들에 비해서 영상 <laughs> 재미도 없고요. <laughs> 재미도 없고요. 저도 알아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재미없는 거. 재미도 없고요. 퀄리티도 많이 떨어지고 러닝타임도 짧아가지고 사실 뭐 볼 게 있나 싶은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니까 정말 계속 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얼마 전에 팬아트 이벤트를 이제 개최했었는데요. 예상외로 정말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어요. 정말 지금 메일함 보면요. 메일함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약속대로 쿠키런 크리스탈 최소 3분부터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아니, 보내드려야죠. 예정이 아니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런데 멋진 그림이 너무 많아가지고 심사하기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팬아트들 모두 묶어가지고요. 제가 유튜브 채널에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그렸든 잘 그렸든 어쨌든 여러분들의 성의니까요. 그래서 모두 다 보여드릴 거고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신 분들은 제가 닉네임을 표기 못할 수도 있어요. 제가 최대한 이제 다 받아서 저장해두었는데 카카오톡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못 보고 나가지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이 영상 보셔서 만약에 카톡으로 보낸 분들은 메일로 빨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간은 12월 31일까지 잡고요. 상품은 1월 3일에서 5일 사이에, 3일에서 5일 사이에 개인적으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공개하기는 좀 그러니까 네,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laughs> 유튜브가 그냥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께 만족을 드리거나 이럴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봐주신다는 게 너무 감사드리죠. 막 조회수 7,000, 2,000, 1,000, 전 이것만으로도 정말 만족하고요. 여러분들의 관심, 그리고 따끔한 지적, 그리고 좋아요 버튼, 싫어요 버튼 뭐 둘 중에 어느 거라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더 고개 숙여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뭐 재밌는 게임이 있다면 빨리빨리 리뷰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할게요.
본격 모바일게임 실황 TV퓨 라고는 하는데 뭐 쿠키런 실황 <laughs> 쿠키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네. 얼마 전에 보니까 유튜브 게임 탭에 제 이거 유튜브 하나 영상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이게 올라갈 수도 있구나. 내가 올라가는구나 한 거 보고 진짜 여러분들의 힘은 대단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쿠키런 산타 안 올렸네. 산타는 제가 빨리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쿠키런도 이제 3천만 넘어가가지고 긴장이 탁 풀려버리니까 의욕이 <laughs> 갑자기 의욕이 탁 사라졌어요. 그래서 참 감사드리죠. 정말 감사드리죠. 체리맛 좋지. 이게 퓨였고요. 아, 그러면 또 다른 게임 영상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고 고맙습니다.